ISO 구공공일 이공일오 버전 구 점 항을 설명합니다. 구 점 항에서 매우 중요한 항목은 모니터링과 측정, 그리고 분석 및 평가입니다. 우리들은 모니터링과 측정, 분석 및 평가를 어떻게 하고 있는지 기업에서 심사원 입장에서 문서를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살펴주고 그들이 잘못한 점이 있으면 고쳐줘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. 구 점 일 점 일 항 일반사항에 보면 모니터링은 측정 대상을 먼저 선택해야 되는데요. 측정 대상은 인수품, 생산품 또는 공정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그와 같은 내용을 평가한 자료가 뭐가 있을까요? 인수검사 성적서, 공정관리 성적서 또는 일보, 그리고 제품검사 성적서가 필요하겠죠. 이렇게 유용한 결과를 보장하기 위해서는 필요한 모니터링 측정 및 분석에 필요한 장비는 뭐가 있을까요? 검사 설비와 제조 설비가 있을 겁니다. 검사 설비는 언제 점검하고 언제 체크하는지 또 언제 교정하는지 그와 같은 문서를 확인하고, 설비 체크 시트는 매일 하고 있는지 주에 하고 있는지 월에 하고 있는지를 평가 서류를 봐야 되겠습니다. 세 번째는 모니터링 및 측정의 수행 시기는 언제인가요? 인수검사는 제품이 들어올 때 검사하는 거고, 공정검사는 생산할 때 매시 실시하는 겁니다. 제품검사 역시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데 검사 설비의 주기는 어떻게 정해져 있는지, 검사 설비의 점검 시트는 어떤 항목이 정해져 있는지 그와 같은 내용을 우리가 잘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. 네 번째로 모니터링 및 측정 결과에 대한 분석 및 평가 시기는 월별로 평가할 수 있는지, 분기로 할 수 있는지, 반기로 할 수 있는지 그와 같은 내용을 서류를 먼저 보고, 두 번째는 관련 규격에 따라서 주기가 월 주기인지 분기 주기인지 연 주기인지를 살펴볼 필요가 있다는 걸 말씀드립니다.